이번에 가는 곳은 영덕 해파랑공원입니다. 새해가 밝아오는 만큼 해돋이 사진을 찍기 위해 다녀왔습니다. 영상엔 잘 안 나오겠지만 공원으로 가는 길엔 대게를 파는 집이 많아 호객행위를 하는 상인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공원을 둘러보니 저런 불빛 장식들을 많이 해두었습니다. 이곳만 세 번째로 오는 것 같은데 18년, 20년, 그리고 23년 올해 해가 뜨는 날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저런 게 안 보였는데 올해는 야시장 같은 것도 보이고 불빛 축제 마냥 장식들도 여럿 보였습니다. 차에서 밤을 보내고 날이 밝아질 때의 모습입니다. 뒤이어 담은 영상은 타임랩스로 찍은 영상입니다. 해돋이를 다녀오고 1일 2일은 진짜 시체마냥 뻗어있기만 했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새해엔 어떤 뉴스가 있나 살펴보니 좋은 뉴스는 극히 드물, 아니 완전히 안 보인다가 맞는 것 같았습니다. 작년에 금리인상, 그리고 그 여파는 항상 다음에, 즉 올해 나타나는 게 과거나 지금이나 다른 건 없구나 싶었습니다. 올해 많이 힘든 한 해가 되는 해가 아닌가도 싶습니다. 어떻게든 버티고 살아남는 게 주 목표가 되는 해가 아닌가도 싶습니다. 별 시답잖은 영상으로 많은 분들께 즐거움이나 웃음을 드릴 수는 없으며 그렇다고 유익한 영상을 찍어 올리는 건 더더욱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애초에 채널 컨텐츠를 바꿀 때 의도가 사진이었으며 앞으로 계속 끝장을 볼 때까지 사진기를 들고 다니려고 합니다. 실력은 엉망이나 사진이 주력이고 또 하나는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가 보이거나 있으면 그것 또한 안내를 위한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서 새롭게 기획한 의도도 있었습니다. 영상 퀄은 발퀄에 사진 실력은 명함도 못 내밀, 아니 누구에게 자랑하지도 못할 수준이지만 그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